네, 안녕하십니까, 윤철중입니다. 지난 이 년간 이차전지 섹터에 대해서는 줄곧 비중 조절과 매도 시점에 대한 판단을 신중하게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매일같이 뭐 저점이다, 걱정 말고 사라는 이런 말들이 어, 넘쳐났던 시기였지만 저는 그럴 수 없다, 지금은 그 시기가 아니다 라고 이제 계속해서 채널에서 말씀을 드려왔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 과정에서 또 어려움을 어, 겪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오랜 시간 이제 저도 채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내하고 이제 지켜보다가 올해 처음으로 이제 오월 달에 십사일 날 아이알에이 조기 종료, K배터리 빅뱅 폭락 저점은 이게 어, 보일 때다라는 그 제목의 방송으로 이차전지의 이제 저점 관련해서 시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오월 십사일 날. 그리고 이후에 이차전지 이제 웃을 차례가 온다. 저점을 한번, 한번 확인해보자. 실적 반등 돌입하였다라는 제목의 어, 방송을 오월 이십팔일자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제 오랜 시간이죠, 여러분들. 예, 오랜 시간 인내하고 이렇게 좀 보면서 이제 주가 흐름을, 이후 주가 흐름을 좀 보면은 거짓말처럼 정확하게 저점에서 V자 반등이 시작이 됐어요. 지금부터 왜 이 반등이 가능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게 이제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하는 것이 이 투자에 있어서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남들과는 다른 시각으로 오늘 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보시고 여러분들 도움이 되시면 어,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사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고 여러분들도 참 지치고 힘들 거예요. 그래서 올해 또, 어, 이 투자를 어떻게 또 잘 다져놓느냐가 이십육 년, 이십칠 년에 여러분들의 또 자산에 또 큰 영향을 또, 어, 끼칠 겁니다. 매우 중요한 시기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리고 싶어요. 새 정부 들어와서 이 지금 팔월이 가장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어쨌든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차트를 한번 볼게요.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하루 만에 지금 십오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고요. 삼성SDI, 이 포스코퓨처엠, 엘앤에프 주요 종목들도 여러분들, 어, 대부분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대 급등세를 오늘 보였습니다. 과연 이게 K배터리 부활 신호탄이 쏘아 올려진 걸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말씀을 제 관점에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난 이 년여 넘게 이 상당히 길었던 조정 국면 끝에 이차전지 주식들이 드디어 바닥을 딛고 어쨌든 상승세로 지금까지는 이제 돌아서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십오 퍼센트가 넘게 급등을 하면서 십이만 원, 십이만 사천 원인가요? 십이만 사천 원 정도의 이제 장을 마쳤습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팔 퍼센트 넘게, 어, 상승을 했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십 점 이 퍼센트 상승, 뭐 포스코퓨처엠이 아까 보니까 팔 퍼센트, 어, 넘은 것 같아요. 그렇죠? 팔 점 오육 퍼센트 줄줄이 급등을 했어요. 한 달간의 추이를 넓게 이렇게 좀 잡아봐도 뭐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가까이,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이십 퍼센트 가까이, 뭐 그 밖에 여러 유수 배터리 종목들이 주, 두 자릿수 상승률을 기록을 하면서 두드러진 이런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그야말로 종목 불문 전방위 상승의 흐름을 지금 가져오고 있어요. 이런 V자 반등 배경에는 탄탄한 실적과 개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예측을 뭐 잘하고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예, 실적 개선이 이 자리매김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잘 분석을 했기 때문이고, 그리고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차전지 업체들의 이 분기 실적에 대해서도 오월 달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분명히 영상, 앞전 영상을 여러분들, 어, 보시면은 아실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실적이 시장 전망치를 줄줄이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것들이 투자 심리를 되살리고 있어요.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는 오늘 기사를 보셨겠지만 이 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사백구십억 원으로 증권가 예상치 백억 이상을 넘었어요. 크게 상회를 했고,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예상됐던 삼천백억 원보다 훨씬 높은 뭐 사천구백억 원 영업이익을 올렸습니다. 심지어 적자가 예상이 됐던 에스케이온도 영업 손실을 예상치 대비 절반 수준으로 천백칠십팔억에서 육백육십사억으로 줄이면서 선방을 했어요. 이런 실적 개선 덕분에 이차전지 업종 주가가 드디어 바닥을, 어, 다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더 나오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제 방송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뭐 많은 메시지를 남겨주시지만 이미 잡고 그때 또 투자를 했죠. 예, 가장 이제 중요한 거는 이미 이 년, 재작년, 작년에 제가 비중 조절, 이차전지의 이 비중 조절 관련해서 매도 관련해서 말씀드렸을 때 그때 나오고, 그때 제가 이제 나오고 어디에 투자하라고 말씀드렸죠? 미국 시장 많이 이 소개를 많이 해드렸습니다. 미장 얘기 많이 해드리고 반도체 얘기 많이 해드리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자산을 어느 정도 불리거나 뭐 이렇게 하신 분들은 다시 지금 들어오셔갖고 다시 또 이차전지로 수익을 또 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때 그냥 이제 묻어두고 그냥 저점이다 저점이다 마냥 기다리신 분들은 결국에는, 어, 시간도 그 다음에 자산도 크게 손실을, 어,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 어, 다른 사람 어떤 전문가의 말을 좀 신뢰하기 전에, 믿음을 여러분들께서 주기 전에 그 기업의 행보와 펀더멘탈과 업황과 그 데이터를 놓고 일단 판단을 해보세요. 예, 그 데이터를, 하나의 데이터를 보면 여러 가지 이런 평가를 딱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평가에서 이 사람이 장밋빛 전망만 얘기를 하는지 아니면은 리스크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함께 이야기를 하는지 그거를 여러분들 잘, 아, 판단을, 필터링을 하셔야 돼요. 그냥 마냥 저점이다, 저점이다, 지금이 기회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지금은, 어, 오월 달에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 흥미로운 그런 그 상황이 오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전기차 이브이 배터리 수요 부진 속에서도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지금 포트폴리오를 나눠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옥석 가리기가 시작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차 전지는요, 여러분들 지금도 이차 전지들 뭐 이 가정용품들, 그러니까 작은 전지들 같은 경우에도 한 군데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뭐 소형 모빌리티, 뭐 전구, 예, 여러 가지 기기, 예, 여러 가지 뭐 드론, 여러 가지의 리모컨 많이 씁니다. 마찬가지예요. 이차 전지 지금 개발되고 있는 것들도 에너지 저장 장치, 이 에이아이 시장이 부상을 하면서 이에스에스 시장도 같이 부상을 한다고 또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도 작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부상을 하면서 실적 개선을 견인을 했다는 거예요. 한동안 이차전지 업계 보릿고개 원인이었던 전기차 판매 부진이 뭐 아직도 부진이라면 부진으로 볼 수는 있지만 대신에 이에스에스용 배터리 수요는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도 지금 파고들고 있어요. 뭐 드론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뭐 선박부터 시작해갖고 이차전지가 쓰일 곳이 많다는 거예요. 로봇 여러 가지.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도 이 분기용 지금 이브이 그 하이니켈 양극재 판매 증가랑 전동공구랑 지금 뭐 이에스에스용 양극재 출하 급증이 실적 개선에 주요했다고 이렇게 또 밝히고 있는데, 실제로 이에스에스용 양극재 매출이 이 분기에 팔백십사억 원으로 전분기가 사백억 정도였는데 두 배를 기록을 했습니다. 두 배를. 데이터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거는 카더라가 아니라. 예, 데이터 센터 백업, 그 다음에 신재생에너지 확대 등으로 이제 이에스에스 수요가 급증한 덕분이겠죠. 즉 이에스에스라는 이차전지의 새 먹거리 효과로 이차전지 업체들이 실적과 투자 심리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실적과 두 마리 토끼를 잡을 땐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도 갭차가 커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가 필요할까요? 옥석 가리기가 필요한 겁니다. 이제는 차후에 이제 이천이십육 년 넘어가잖아요. 지금은 보면은 차트들이 뭐 작년, 재작년 저점 뭐 터질 때 비슷비슷해요. 다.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 무슨 같은 차트 같죠? 다. 예? 지금 엘앤에프, 예? 에코프로비엠 다 똑같아요. 근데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이십칠 년에는 이게 변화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도 마찬가지고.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옥석 가리기를 잘 해야지 여러분들 자산이 아, 또 어, 변화가, 긍정적인 변화가 또 많이 어, 담아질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호재는 글로벌 시장 환경의 변화입니다. 미국이 내년부터 이제 중국산 이에스에스 배터리에 오십팔 점 사 퍼센트라는 그 초고율 관세를 매기기로 하면서 급팽창하는 지금 미국 이에스에스 시장에서 중국 기업들이 사실상 거의 뭐 이거는 퇴출될 전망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예? 이게 이제 한국 배터리 업계에서는 어, 좋은 소식이죠. 예, 반가운 소식이죠. 그리고 실제로 국내 기업들이 재빨리 이에스에스 시장 선점에 나서고 있고, 인터배터리에서도 이거를 제가 또 본 부분을 예전에 방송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어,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최근에 테슬라로부터 이제 육조 원 규모의 이에스에스 배터리 공급 계약 뭐 이 얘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 미국 미시간 공장에서 이에스에스 배터리 출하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생산분은 미국의 첨단 제조 이제 세액공제 에이엠피씨 혜택까지 받는 물량이에요. 수익성도 기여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예, 이거를 잘 인지하고 계시고 육조. 그 다음에 에스케이온도 최근에 컨퍼런스 콜에서 이브이보다 이에스에스 수요가 더 지금 늘고 있다고. 이브이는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에스에스 수요는 지금 수직으로 상승하고 있어요. 예, 더 늘고 있고 미국 내 여러 고객사 공급 계약 논의를 하고 있는 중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엘에프피 기반의 리튬 인산철 배터리죠. 엘에프피 기반의 이에스에스 배터리를 미국 현지에서 생산할 계획을 에스케이온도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 SDI 역시도 지금 기존의 이브이 배터리, 예, 이브이 배터리 라인을 지금 이에스에스로 다 전환, 전환해서 시장에 어, 진입할 채비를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 이제 긍정적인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산 이에스에스 배터리에 대한 규제 강화로 인해서 국내 배터리 셀 업체들도 새로운 성장 기회가 또 더 크게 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전기차 배터리 부분의 일시적인 침체를 이에스 배터리 이 부분의 어, 호황으로 메꾸면서 상쇄를 하면서 업계가 좀 숨통을 틔우고 있는 형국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예. 뭐 아직 지금 뭐 전기차 지금 이브이 시장이 뭐 빅뱅이 터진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예, 여기서 이제 가라앉고 있던 그런 그 부분들을 지금 어, 이에스에스 시장으로 지금 채우고 있는 거예요. 예, 상쇄를 어, 하고 있다. 그래서 이차전지 업계가 숨통을 틔우고 있는 그런 형국이다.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어갈 때쯤에 이제 이 전기차에 또 업황이 또 좋아지면 이차전지는 더 큰 빛을 보겠죠. 이런 그, 어, 어쨌든 쌍끌이 효과 덕분 때문에 투자 심리가 급반전했고 앞서 언급한 대로 주가도 지금 가파르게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관건은 뭐냐면 앞으로죠. 예. 앞으로 이차전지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즉 이번 반등이 일시적으로 기술적 반등에 그칠 것인가 아니면 본격적인 재도약의 시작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우선 여러분들 어, 지금 오월 제가 오월 달에 처음 저점에 대해서 이 년 만에 이차전지 방송을 어, 찍으면서 저점에 대해서 처음 언급을 했습니다. 저점 같다고 처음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어, 반등을 하고 있는데 이게 어디까지 갈 것인가. 우선 긍정적인 그 근거를 좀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아, 실적 개선에 대한 그 흐름이 지금처럼 이제 계속 이어진다면 그동안 이제 높다고 지적받았던 valuation도 빠르게 정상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value가 정상화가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어, 한마디로 실적이 받쳐주는 성장주로 재평가를 받으면서 주가 상승 여력이 계속 생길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차전지 업종은 미래 성장성을 보고 이제 주가가 높게 거래가 되던 터라서 실적이 뒤따라주기 시작하면은요, 주가의 추가 상승 정당성이 확보가 됩니다. 사실 에코프로비엠의 이번 이 분기 실적 서프라이즈만 봐도 시장 예상치를 네 배 가까이 뛰어넘자 주가가 단숨에 어떻게 됐어요? 십오 퍼센트가 올랐어요. 이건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렇게 데이터를 보시면 돼요. 예, 십오 퍼센트가 급등했죠. 이렇게 펀더멘탈 개선이 주가 재평가의 선순환이 나타나면 작년 고점 대비 많이 떨어져 있던 주가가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하락할까요? 우상향 추세로 돌아갈 가능성이 큰 거예요. 이 부분. 그리고 또 정책 환경도 우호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미국의 아이알에이 이 세액공제 혜택이 이미 뭐 배터리 업계의 실적에 보탬이 되고 있었고, 유럽 역시도 이천이십칠 년부터 전기차 이유, 이유 쪽에 이제, 아, 배터리 소재 사용을 의무화할 그런 예정이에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에코프로 비엠의 헝가리에 지은 양극재 공장이 이 규제 덕분에 유럽 시장의 공략을 하기 쉬워지고 교두보로 크게 또 유리해질 전망이죠. 이렇게 글로벌 패러다임이 친케이 배터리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다는 점도 장기적으로 주가의 아, 저점을 다지고 올라갈 수 있는 긍정적인 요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면 리스크가 걱정되는 것도 있어요. 예. 지금 불안 요소가 아예 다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전기차에 대한 수요 회복 시기입니다. 수요 회복 시기.
현재 지금 이에스에스 쪽으로 호조가 오면서 이제 숨을 돌리고 있는데, 전기차 시장의 침체가 장기화되면 배터리 업종의 성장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글로벌 이에스에스 시장의 이 성장세로 이브이 수요 부진을 전부 다 메꿔 나가기는 쉽지 않겠죠, 장기적으로. 예. 그리고 또 만약에 이제 이 전기차 보조금 축소하려고 하는 그런 그, 어, 이야기가 이제 좀 더 수면 위로 올라오고, 그렇게 되면은 또 전기차 수요에 또 큰 위축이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 지금 이에스에스, 어, 호재보다 이브이 캐즘 우려가 좀 더 부각이 되면서 업종 전반에 다시 어려움이 올 수가 있겠죠. 근데 저는, 어, 이렇게 어려움이 와도 언젠가는 이 이브이는 여러분들 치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이제 다음 차량은 웬만해서 이브이 차량을 지금 또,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싱가포르 출장 때도 제가 또 이브이 차량을 탑승을 해서 계속 거의 보름 가까이 지금 몰았는데, 예, 이브이에 이제 적응을 하는 그런 시대가 올 거예요. 그리고 또 이에스에스도 더 개발이 될 것 같고, 예, 그런 부분들을 좀 채워가면서 잘, 아, 리스크를, 음, 메꿔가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자금 조달 리스크도 마-, 아, 우리가 좀 봐야 돼요. 이차전지 산업이 자금이 많이 들어가죠. 향후 수요 증가에 대비한 대규모 투자가 필수적인 분야입니다. 연구 개발은 물론이고 공장 증설이랑 소재 확보까지 엄청난 자본이 지속적으로 투입이 돼야 돼요. 예, 지금 뭐 에코프로비엠도 벌써 향후에 선제적인 어떤 투자를 위해서 추가 자금 조달 검토 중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필요하면은 뭐, 어, 유상증자나 차입을 통해서 마련할 수 있다는 뜻인데, 어, 새 주식 발행은 뭐 아시겠지만 기존 주주 지분 가치를 희석시켜 주가에 또 부담이 될 수가 있고, 차입 같은 경우에는 현재와 같은 고금리 환경에서 이자 비용에 대한 또 증가를 의미를 합니다. 그렇죠? 예, 특히 또 지난해까지 주가가 높을 때 많은 투자를 계획한 기업들이 정작 주가 조정 후에 자금 조달을 하려니까 시장에서 이렇게 평가절하되는 이중고를 또 겪어갈 수가 있어요. 따라서 좀 확장 계획 대비 자금 여력을 잘 따져봐야 된다. 결론적으로 향후 주가는 이 실적 개선에 따른 재평가 랠리 대 남아있는 구조적 리스크 사이에서 줄다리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 개인적인 전망으로는 뭐 단기적으로는 이제 변동성은 있겠지만 지금 오월 말 확인된 저점이 사실상 중장기 바닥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업황 사이클 저점을 통과를 했고 주요 기업들의 이익 자체가 지금 바닥을 찍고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또, 어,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향후에 뭐 이 분기든 그 다음에 삼 분기든 실적 발표에서 지금의 호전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죠. 이어진다면 이차전지 주가는 점진적으로 계단식 상승을 시도할 것으로 저는 보여요. 다만 이제 중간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이브이 수요 지표, 예, 계속 봐야 돼요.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십시오. 제가 집중, 어, 탐방을 해서 뭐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까지도 관련자들과 미팅을 통해서 좋은 그런 정보들을 계속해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댓글로 응원 많이 해주시고 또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수요 지표뿐만 아니라 지금 뭐 정책들, 미국 정책 변수에 따라서 조정과 속도 조절은 어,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요, 저는. 그렇다면은 투자자분들이 앞으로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들이 아, 무엇일까? 몇 가지 키포인트를 한번 짚어서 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적으로 전기차 배터리 시장이 다시 활기를 찾아야지 이차전지 업종 전체의 대형 성장이 가능하다고 봐요. 하반기부터 뭐, 어, 유럽 전기차 보조금 재개에 대한 그 이야기가 있고 움직임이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주요 완성차 업체들의 어, 신차 출시도 줄을 잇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tesla 등의 일부 업체들이 가격 인하로 판매를 촉진하려는 그런 움직임도 있죠. 그래서 전기차 판매 지표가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는지 아니면 캐즘이 계속되는지 이거를 면밀히 그래서 어, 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에스에스 시장의 성장이 지속이 되는지, 신재생 에너지 확대랑 전력 관련 그 안정화 수요로 이에스에스 시장은 당분간 어, 고성장이 예상이 돼요. 미국, 유럽뿐만 아니라 국내 전력 인프라 투자가 늘어나면서 대규모 이에스에스 프로젝트들이 쏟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에스에스 그 뉴스에 따라서 또 움직일 수가 있어요. 원래는 어, 전기차로 이제 보면서 이제 전기차 뉴스만 우리가 좀 팠는데 이제 이에스에스까지 봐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더 넓어질 겁니다. 봐야 되는 그런 분야들이 이에스에스, 뭐, 어, 로봇, 에이아이, 뭐 전기차, 그 다음에 소형 인프라까지도 다. 각국의 에너지 정책, 그 다음에 뭐 추가로 전력 예비율 대, 대한 이슈, 미국의 중국산 규제 지속 여부, 이런 것들에 따라서 K배터리 이에스에스 독주에 대한 지속 여부가 결정될 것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리튬, 니켈, 뭐 희귀광물, 코발트 등의 가격 동향, 동향도 수익성에 큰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그렇죠? 네, 그런 부분들. 뭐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소 지분 투자를 통해서 지금 뭐, 어, 니켈 중간재를 사만 톤 확보, 어, 하는 그런 그 에코프로 비, 에코프로 비엠의 아, 자체 공급망을 강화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어요. 이런 행보가 원가 경쟁력 측면에서 매우 중요하니까 아, 각사의 자원 확보 전략을 또 눈여겨보라는 거예요. 무슨 뜻인 줄 아시죠? 여기서 옥석 가리기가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에코프로 비엠처럼 그런 것들 다 보여요. 똑같은 배터리를 판매를 한다고 해서 똑같이 차후에도 올라가진 않아요.
이 강화가 되면 강화가 될수록 분야가 더 폭넓어질 거예요. 이 선점하는 그런 기업들은 이해되시죠? 예를 들면 A라는 기업은 어, 포트폴리오를 강화를 했고 B라는 기업은 어, A라는 기업에 비교했을 때 강화가 많이 안 됐으면 A라는 기업은 뭐 전기차 이외에 이에스에스 시장부터 시작해서 소형 모빌리티 시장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하이니켈 뭐 여러 가지 뭐 자원 확보 이렇게 나아가서 주가의 영향을 더 그렇게 받을 수가 있고 B라는 기업은 지지부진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배터리 기술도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때 배터리 업체들은 삼원계, 엔씨엠, 엔씨에이 하이니켈 배터리 위주였는데 이제 다시 엘에프피처럼 저가형 배터리와 전고체 배터리 같은 그 차세대 기술을 무시할 수 없는 시간이 왔어요. 다행히 국내 기업들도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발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는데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뭐 에이치브이엠이라고 해갖고 고전압 미드니켈 이랑 뭐 리튬 망간 리치 엘엠알 양극재 개발에 착수를 하고 있고 엘에프피 양극재 파일럿 라인도 구축을 해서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과 에이치브이엠, 뭐 엘엠알, 엘에프피 공급을 논의 중인 만큼 이런 제품 다각화 전략의 성과를 확인을 하시라는 거예요. 새로운 기술 흐름에 제때 올라타는 기업이 시장을 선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렸고, 마지막으로 개인 투자자분들께 좀 당부드리고 싶은 몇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예, 요즘 좀 이렇게 또 분위기가 좋아졌다고 해서 무작정 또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기본을 지키는 원칙 투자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듣고 싶은 것만 듣지 마십시오. 뭐 긍정적인 얘기가 나오다가도 부정적인 측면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비판하기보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걸 판단을 해보세요. 이 부정적인 기사가 우리 기업에 어, 실질적으로 영향이 있는지, 어, 맞는 얘기인지 그거를 판단을 하시지 배제를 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투자를 하실 때. 그리고 실적 개선이 확인된 종목이랑 그렇지 않은 종목으로 구분을 해야 됩니다. 같은 이차전지 테마라고 해도 기업별로 처한 상황은 다시 말씀드리면 달라요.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처럼 분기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하고 향후 이익 모멘텀이 기대되는 회사인지 아니면 아직 적자폭이 크거나 사업 모델이 불확실한 그 회사인지를 따져보십시오. 이제는. 네? 옥석 가리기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단기간에 크게 오른 만큼 이 시장의 기대치도 함께 높아졌다는 점을 명심을 하십시오. 이제 한 분기 실적 서프라이즈 정도로 어, 이거로는 이전만큼 주가를 끌어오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면 주가는 언제든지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까먹지 마십시오. 우리는 한 번 당했습니다. 그걸 염두에 두고 너무 낙관적인 전망에만 여러분들이 치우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차전지주는 아시겠지만 변동성이 큰 성장주라는 그 본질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상승장에서는 뭐 그냥 무섭게 그냥 막 올라가지만 한 번 조정 국면에 들어서면 낙폭도 커요. 지금 뭐 레버리지 이티에프 변동성이 증폭되는 상품에 투자할 때 특히 유의를 어, 하셔야 된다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분할 매매, 뭐 손절, 익절의 기준, 자신의 원칙을 잘 세워놓고 대응을 해야지 불필요한 작년부터 뭐 재작년부터 저점이다 계속 추가 매수하고 계속 놔두고 불필요한 시간, 손실, 자산 손실을 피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쨌든 인기 업종, 업종이다 보니까 각종 루머나 과장된 전망이 난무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조심하십시오. 물 한 잔만 마시겠습니다. 무슨 기업 배터리 원천 기술 뭐 어디에 뭐 <clears throat> 계약했다 뭐 여러 가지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현혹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늘 말씀을 드리지만 어, 제 방송 그리고 공식 발표, 공시, 뭐 신뢰할 수 있는 이런 자료 근거에 해서 판단을 하고 타인 추천주 남발에 휘둘리지 않는 독립적인 투자가 중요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까지 K배터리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올린 우리 이차전지 업종의 현황 그리고 이제 전망을 한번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지난 오월 달에 참 뜻깊게 어, 여러분들에게 저점 가능성을 언급드렸고 다행히 그 통찰이 적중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좀 남들이 보지 않는 새로운 시각과 진정성 있는 분석으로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투자에 길잡이가 될 수 있도록 뛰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많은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신 것을 잘 알고 고민이 상당히 크실 것이라고 투자자 여러분들을 위한 전문적이고
분들이 불필요한 그런 서로 간의 뭐 지금 미디어
간에 여러분들의 이익을 위한 조치, 우리는 이 생각이 늘 단언컨대 윤철중TV 그리고 저와 자산을 증대를 시킬 수 있을 겁니다.
깨어 파악하는 건 물론이고
실제로 지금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구독자분들 여러분들과 같은 그냥 개인 투자자예요.
홀딩스, 그다음에.
네, 개인 투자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